단풍나무 뿌리를 손질하는 영상. 단풍나무 뿌리를 심기 좋게 이렇게 손질을 합니다. 음, 이 뿌리들을 잘라내면 안 좋다고들 생각하는데 뿌리가 편안하게 심어질 수 있도록 돌돌 말아서 심는 게 제일 안 좋습니다. 뿌리는 땅에 심겨질 때 뿌리가 이렇게 꼬여서 심어지면 안 좋습니다. 그래서 다 잘라내서 뿌리를 쫙 펴서 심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먼저 나무를 심기 전에 뿌리를 손질하고 좀 기른 뿌리들을 잘라내고 있어요. 뿌리가 길면 자꾸 구부려 심게 되고 하기 때문에 좀 굵은 뿌리라든가 긴 뿌리는 제거하고 심는 게 좋습니다. 뿌리 손질해온 나무를 모종삽으로 구멍을 파고 이렇게 심습니다. 아, 느티나무를 요 정도 몇 그루는 심었어요. 느티나무를 이렇게 좀 좁게 매식하는 이유는 자기들끼리 서로 경쟁하면서 좀 더 직립성으로 크게 하기 위해서 좀 촘촘히 심었습니다. 지금 이 느티나무 일 년생들은 이렇게 심어놓고 내년에 잘라서 접목을 할 거예요. 직립 느티로. 요즘에는 접목 느티가 나와서 접목하려고 이렇게 심어 놓는 겁니다. 이렇게 한번 또 이식을 한 데다가 접목까지 하면 나무도 곱고 반듯하게 자랄 테고 뿌리도 아주 좋아지겠죠.